아니 지금
음, 자, 무슨 노래 부를까?
고다이노
고고다이노.
고고다이노.
고고다이노를 위하여 할까?
응.
해봐.
고고다이노 생일 고고다이노
생일 고다이 생일 고다이 생일
계속 세 개만 할 거야.
응.
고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아니다.
곧 사랑하는 고고다이노 생일 축하합니다. 박수!
우리 내년에 행복하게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
야, 심했지 말고 부- 배로 불어.
우리 내년에 유치원도 잘 생활하고 소리도 어린이집 잘 생활하고
바로 불어, 얼른 얼른. 녹으니까.
울지 말고
아빠랑 같이 할까? 엄마랑 다 같이?
둘, 셋.
고다이노
우리 내년에 유치원 갈 거지?
응.
먹, 먹으려고 바쁘네.
비켜줄게요.
짜짜짜짜
우와, 접시 앞접시를 갖고 올까?
응. 엄마 우리 케이크.